자, 반갑습니다. 착한 양아치 스코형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김포 풍무동인데 여기 온 이유는 김포 브이짐, 브이짐 때문에 왔고요. 다행히 대표님이랑 연락이 돼서 촬영을 흔쾌히 허락을 해 주셔가지고 이제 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희랑 다르게 한 가지 머신으로 풀 세팅 돼 있거나 특정 브랜드로 세팅이 돼 있는 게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거의 모든 브랜드가 다 있는 것 같고, 대표님이 누군지도 참 궁금했었고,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밑에 내려가서 이제 한번 촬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어떤 머신이 있는지 자 한번 같이 내려가 보실게요. 가보시죠. 요거는 이제 프라임, 어, 프라임 이제 인클라인 프레스고요. 이 저항 구간이 요거 세 개로 나눠져요. 어, 요게 이제 스마트 캠인데 요게 요런 식으로, 어, 어, 자동차 기아로 따졌을 때 일 번이 그냥 중립 상태. 어, 보면은 중립 상태에서 이렇게 음, 편안하게 운동할 수 있는 중립 상태라고 보면 삼 번으로 바꾸게 되면 음, 이 구간에서 무거워지는 거야. 이완 구간에서. 가슴이 뒤로 쭉 오는 이완 구간에서 굉장히 무거워지는 거야. 그리고 이 번으로 놓게 되면 끝 지점에서 무거워지겠지? 그냥 딱 걸려버리는 느낌이 나겠지, 아무래도. 음, 맞아, 맞아. 음. 요렇게. 그래서 얘네가 원래 이제 그 스트라이브라는 회사에서 다른 회사랑 이제 조인이 되면서 이 스마트캠 시스템이 나온 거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접목된 라인들이 이제 요 라인들. 어, 그래서 일단 프라임 라인을 제가 먼저 한번 쭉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다음 게 요게 이제 플랫 체스트. 어, 다 요 캠을 만들어 놨네. 요 캠으로 해서 움직일 수 있게. 좋다. 이거 프라임 preload가 되게 괜찮네. 저항 구간도 부위별로 달라서 되게 괜찮은 것 같고, 그립도 되게 두꺼워서 괜찮아요. 그리고 머신이 이쁘게 생겼네, 생각보다. 자, 다음 거 한번 볼까요? 요거는 이제 프라임 숄더입니다. 숄더. 이거는 근데 그게 있다. 이제 운동 초보자 회원님들이나 이런 분들은 이거를 먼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
어, 그래서 일 번으로 맞춰놓고 운동하시면은 그냥 우리가 느끼는 그런 일반적인 저항감을 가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항상 일 번으로 세팅을 하시고 나서 운동을 하셔야 되고, 머신 궤적 자체가 숄더 할 때 머리 뒤로 넘어가는 궤적으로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보면은 여기서 위로 저항하는 수축 구간이 팔꿈치가 앞에서 완전히 요런 식으로 뻗어져. 어, 팔꿈치 각도 자체가. 그래서 얘가 어, 이거 되게 괜찮다. 어, 이거 되게 괜찮네. 핀 머신이 진짜 좋다, 이거. 자, 다음 머신은 이제 프라임 플라이입니다. 플라이 머신인데, 어, 이게 되게 기본 라인의 틀을 깼네. 어, 좋다. 이것도 좋아. 이렇게 놓으면 또 다르겠지? 느낌이? 이야, 씨. 이 저항감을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어, 너무 좋아. 어, 진짜 너무 좋아. 놀랬어. 다음 거 가보자. 자, 프라임 시티드 로우입니다. 프라임 시티드 로우. 와, 이것도 괜찮네. 궤적이 요거는 살짝 위로 올라오는 궤적이에요. 어, 위로 올라오는 궤적이고, 그 능형근 쪽에 정확하게 타겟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머신인 것 같아요. 그리고 보면은 전체적으로 회원들 수준이 엄청 높아. 다 무슨 트레이너들 같아. 다음 거 한번 가보자. 어, 딥스. 와, 씨. 와, 이게 되게 좋은데 이게 좀 하나 의문이다. 이거 여자 회원님들이 쓸 수 있을지 모르겠다. 맨 처음에 쓰시는 분들은 이거를 적응을 하기까지가 시간이 좀 걸리실 것 같은데, 근데 이 구조를 알면 되게 쉬워. 그냥 내가 만약에 여기 왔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면 그냥 일 번 놓고 하면 되거든. 일 번 놓고 하면 되는데, 어, 조금 운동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 뭐 내가 좀 가슴에 이완식으로 운동하는 걸 좋아하신다 그러면은 이제 그거에 맞게끔 조절을 하면 되고, 수축하는 방식의 운동을 선호한다 그러면 또 그거에 맞춰서 하면 되고, 그런 장점이 있는데 요거 하나 때문에 운동이 되게 재밌어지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엄청난 기술력이다. 이게 되게 신기하다. 다음 거 가볼까? 이게 삼두 머신인데 이 삼두 머신을 잘 만드는 데가 많이 없어서, 어, 여기 이게 딱 감옥이 형성이 되네. 어, 그러면 삼두는 이완을 많이 세팅을 해 놓으면 되겠다. 이렇게 해 놓으면 이완을, 오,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 등받이가 있네. 어, 요걸로 이제 앞뒤 그 감옥의 넓이를 조절하고. 이게 기술력이 엄청 좋네. 되게 놀라울 정도인데? 다음 거 한번 가보자. 다음 거. 요거는 이제 프라임 curl machine이에요. 프라임 curl machine. 장점이 이게 요게 돌아가요. 어, 그래서 내가 운동할 때 요게 좀 편해요. 어, 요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제 이두 같은 경우에는 나는 이두가 좀 짧은 편이니까 좀 늘려주는 걸로 세팅을 해 놓으면 되겠지. 어, 늘려주는 구간으로 세팅을 해주면 왔다가 갈 때 여기서부터 쭉 늘어나는 거지. 어. 어, 되게 좋다. 그리고 이게 독립적으로 움직여. 음. 요 부분도 되게 좀 섬세하게 세팅을 해 놓은 것 같아. 근데 이거 프라임 핏 머신은 안 살 이유가 없겠는데? 이게 너무 괜찮다. 프라임 핏 머신이. 나 처음 써봤어. Lat pulldown 한번 가볼까? Lat pulldown machine이고, 어, 요것도 괜찮네. 근데 요거는 기본 세팅값 자체가 아래 저항 구간이 엄청 타이트한데? 생긴 거는 되게 아스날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스날이랑은 완전 다른 느낌의 머신이다. 요거는 기본 세팅값 자체가 이 하위 저항 구간이 되게 세게 세팅돼 있다. 어, 그래가지고 저항을 더 늘리면 좀 힘들 것 같아. 근데 이게 지금 몇 가지 지금 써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하나의 운동으로 되게 다양하게 자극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아, 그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 그래서 내가 개인적으로 이 프라임 이거 핏 머신은 이거 우리 이거 세팅을 해야, 하긴 해야겠다. 어, 이게 너무 괜찮다. 놀랄 정도로 괜찮다. 해머 스트렝스랑은 아예 비교가 안 된다. 이것도 되게 써보고 싶은 머신 중에 하나거든. 왜 써보고 싶었냐면 이게 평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 이거 손이 딱 잡히네. 이거 이렇게 했을 때 이거 잡히는 머신이 많이 없어. 근데 이거는 요게 잡힌다. 음. 오, 음, 좋아. 여기를 팔꿈치를 대고 했을 때는 다른 머신이랑 큰 차이를 못 느끼겠는데 그립을 위에를 잡고 하니까 엄청 차이가 크다. 이게 되게 괜찮네. 그럼 이거는 그대로 두고 그럼 얘를 바꿔보자. 얘를 바꿔보면 또 어떤 느낌일까?
어, 음. 이게 되게 좋다. 이게 제가 이제 각자 머신 리뷰할 때 이제 해머 스트렝스랑 뭐 여러 가지를 비교를 많이 해요. 근데 왜 해머 스트렝스랑 비교를 하냐면 해머 스트렝스가 지금 이제 기준점이거든요. 해머 스트렝스를 기점으로 이제 보통 좋다 나쁘다를 결정을 좀 많이 하게 되는데 이거는 압도적이에요. 어. 다음 거 가볼까? 요거 익스텐션. 어. 익스텐션 같은 경우에도 저항값이 이제 세 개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운동하는 데 있어서 자극감이나 이런 걸 결정 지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워낙 평이 좋죠. 핀 로드 중에서는 최고고 익스텐션도 플레이트 로드 중에서는 거의 최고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좋은 어, 머신이라 요거는 제가 굳이 써보지 않아도 알아요. 왜냐면 이 각도 자체가 고각으로 나와 있고 고관절이 씹히기 좋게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요거는 머신 자체를 되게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 요거는 이제 seated leg curl이거든요. Seated leg curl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제가 써본 걸로는 레그 컬은 사이덱스 걸 놀래 아니면 이걸 놀래 하면은 못 고를 정도? 그 두 개가 거의 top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뭐 다 들어와 있으니까 얘가 의자가 더 밑으로 빠져 있으면서 앉을 때 좀 더 뒤로 각도가 쏟아지는 거지. 의자 각도가 밑으로 이게 각도가 많이 쏟아져 있잖아. 음. 요번에 뉴텍 거가 요렇게 나왔더라고. 어, 얘는 또 요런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요 컬까지 한번 봤을 때 요 컬도 마찬가지. 운동할 때 있어서 요 각도가 되게 중요한데 요 각도 세팅이 되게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움직이는 모션 자체가 되게 편하고 알롬 설정도 되게 다양하게 되지. 그래서 이 프라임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되게 많이 선호하는 머신. 근데 국내에는 보급이 많이 안 된 머신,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요 프라임은 요 프라임만의 아이덴티티가 확실하게 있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저 아웃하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요 아웃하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내가 움직일 때 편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 요것도 어 이게 in-out dual combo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가 편하게 어, 될 수 있어요. 그런 장점들이 있어 다. 근데 프라임 머신들이 전체적으로 다 그런 거를 세팅을 되게 잘 해놨다, 완벽하게. 지금 보면은 크게 특이점 없이 좋네요. 프라임은 되게 뭐라고 할까, 호불호가 갈릴 게 없어. 근데 다만 이제 운동 처음 하시거나 이런 분들은 조금 애매할 수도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은 뭐 조금만 숙지하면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들이라 크게 뭐 문제가 되거나 이런 건 없고, 나는 이거는 무조건 세팅하겠는데? 생각 이상인데? 어, 되게 신세계다. 그러니까 얘네가 앞으로 가치가 엄청 높아질 것 같기도 하다. 다음 거 한번 가보자. 자, 그 다음에 이제 프라임 plate load. Plate load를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 요거는 이제 익스트림 로우예요. 익스트림 로우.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음. 호불호가 되게 많이 갈리는 머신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이렇게 one hand로 더 많이 해요. One hand가 조금 더 자극 잡기가 편하고 two hand랑 할 때랑은 조금 더 중량을 많이 칠 수가 있어서 저는 보통 one hand로 많이 해요. 근데 extreme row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 이 머신이 만들어진 고유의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 부분을 타겟하기 위해서는 two hand가 더 나아요. 근데 운동은 뭐 어차피 정답이 없으니까 어, 그런 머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체스트. 음. 음. 이런 식으로 해서 운동을 하게 되고, 요거는 아까 핀 로드랑 다른 게 뭐냐면 원판을 부분마다 끼게 돼 있어요. 근데 요거 잘 들어야 돼. 여기서 한국 선수들이 잘못하는 게 뭐냐면 보통 한 군데 몰빵해서 끼면 안 돼요. 어느 정도 끼고 그 다음에 내가 어디다 중량감을 만들 것이냐. 수축의 중량감을 마-, 만들 거면 위에, 이완에 만들 거면 아래, 요런 식으로 해서 꽂아야 돼요. 근데 보통 다 한 군데다 꽂아버리면은 요거는 요 머신의 특성을 잘 못 살리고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나눠서 껴야 돼요. 나눠서. 절대로 한 군데다 다 끼시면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다음 거 가봅시다. 요 인클라인 체스트 같은 경우도 크게 호불호가 없어요. 프라임 거는 크게 호불호가 없이 다 괜찮다고 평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또한, 요것도 니, 니거커가 많이 써서 좀 많이 유명해졌죠. 그리고 크게 호불호가 없는 그런 머신입니다. 자, 다음 거 한번 가봅시다. 요 체스트가 뭐라 그럴까, 얘기가 좀 많은 머신 중에 하나예요. 요게 체스트가 왜 얘기가 많냐면 여기서 이게 뒤로 넘어가는 각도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팔꿈치가 여기서 이렇게 뒤로 넘어가는 각도야. 요렇게 와서 뒤로. 어. 물론 요렇게 해도 상관은 없지. 어, 근데 요 각도를 잘 살려서 운동을 하게 되면 요 머신의 사용감을 좀 극대화 시킬 수가 있다. 그런 머신인데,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중량 다루기가 아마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맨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조금 불편한 각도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거고, 그래서 그런 장단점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요렇게 세팅을 해놓은 거 보니까 되게 웅장하고 멋있긴 하네. 프라임도 그거에 맞는 또 머신이기도 하다. 자, 여기 보면은 뭐 익스텐션, 그리고 컬, 그리고 바이셉스까지, 그리고 그 옆에 지금 사용 중인 triceps까지 해서 여기에 네 가지. 그래서 여기 프라임은 제가 보기에는 어, 풀세트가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시티드 로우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애니핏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도 있네요. 이게 프라임 시티드 로우. 어. 프라임 머신 중에서 뭐 사야 되냐 그러면 저는 익스텐션이나 이거 사죠. 이게 자극감이 너무 좋아서. 그리고 그 다음 거, 요게 이제 프라임 마지막 머신인데 요거 보면은 요것도 중량을 하나 끼고 해봐야겠다. 요게 아스날이랑 무슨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뭐야?
모르겠어. 이게 솔직히 모르겠어. 이 parallel로 잡으면은 어떤 자극감이나 이런 게 제대로 들어가거든? 근데 이렇게 잡으면은 안 돼. 옆으로 자유롭게 벌려지지가 않아. 그래서 요거는 parallel로 잡고 하면 운동감은 살릴 수 있을 것 같아. 어, 근데 요 그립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 어, 그런 장점과 단점이 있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자, 요렇게 해서 지금 브이짐에 있는 프라임 지금 전체적으로 다 설명을 해드렸고, 그리고 지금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 개수가 되게 많은 것 같아. 그래서 프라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본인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들이 상당히 다 머신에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아. 그렇게 봤을 때 프라임 핀로드는 솔직히 좀 압도적이긴 하다. 어, 워낙 핀로드가 좋다는 소문을 많이 들었는데 프라임 핀로드는 진짜 압도적이긴 해. 근데 이 플레이트 로드는 아무래도 조금 상급자들, 바디빌딩 선수들이 사용하다 보니까 운동을 조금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쓰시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 머신들. 자, 여기까지 해서 김포 브이짐에 있는 프라임은 마치도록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사이벡스 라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 건데, 자, 사이벡스 쪽으로 한번 가봅시다.